목뼈가 부러지면서 경추신경이 손상되었다. 전신마비가 왔었지만 조금씩 회복되어 다행히 팔과 다리는 조금씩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.
제 사고.
그러나 손이 문제다. 손가락에 전혀 힘이 안 들어가고 아예 움직이질 않는다. 주먹 쥐기, 손바닥 펴기가 안 된다. 그리고 모든 물건 집기는 엄지손가락을 사용해야 하는데 엄지손가락이 안 움직이니 물건 잡는 게 불가능하다. 여러분도 해보길 바란다. 엄지손가락에 힘이 없으면 물건을 절대 집을 수가 없다. 원래 신경 손상 환자들은 손이 제일 늦게 회복된다고 한다. 그만큼 섬세한 신경들이 많이 분포해 있다는 말이다. 손가락을 못 쓰고 나서 깨달았다. 내가 이제껏 무심코 해오던 모든 행동의 구십구 퍼센트가 불가능해졌다는 사실을. 정말 아무것도 혼자 할 수가 없다. 필수품인 핸드폰조차 쥘 수가 없다. 충전 불가. 음료수가 먹고 싶어도 딸 수가 없다. 음료수는 사치인 걸까? 그래서 요구르트 빨대를 꽂아보기로 했다. 하지만 요구르트 빨대를 쥘 수가 없어서 구멍을 뚫을 수가 없다. 당연히 실패. 하지만 이런 건 안 하면 된다. 진짜 힘들 땐 어떤 거냐면 가려울 때다. 목 보호대를 못 푸니 목이 간지러울 땐 그야말로 고문이다. 겨우 손가락이 들어간다 해도 힘이 없어서 긁어지지가 않는다. 숟가락질 힘이 없어서 밥을 퍼 수가 없다. 실패. 단추 잠그기 실패. 약을 집을 수가 없다. 당연히 실패. 그 외 대부분이 안 된다. 그냥 단순히 움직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소중한 것이었다.